안녕하세요. 발컨엉아입니다.
Hey, do you hear that?
발컨발컨. 이번 영상은 1월 10일 날 PC 아이스본 확장팩이 발매가 되는데요.
Is it the wind? No, that's not it.
플스판보다 느린 PC분들을 위한 아이스본에 들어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것이 뭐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영상을 제가 만들었죠. 영상 보러 가시죠. 고고! 아이스본 발매 전에 준비해야 할 것은 뭐가 있는가? 이것은 엔딩을 본 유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장비 custom이나 맘타 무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마스터 랭크 진입 후 바로 장비를 바꿔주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custom은 오히려 중요하지 않게 되었어요. 먼저 꼭 해둬야 하는 것은 부동 복장과 피신 복장. 복장은 미리 다 얻어주는 게 좋습니다. 한 번 더 얘기하지만 복장 관련 quest를 clear해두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부동 복장과 피신 복장은 클러치 클로를 사용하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꼭 완료해 주세요. 그리고 새로 추가된 몬스터 라이드를 사용하기 위해 각 지역의 테도로 quest를 미리 clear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몬스터 이동이 월드테보다 엄청 작기 때문입니다. 생각보다 훨씬 자주 사용하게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편해. 너무너무 편해. 그리고 새로 추가된 지역인 바다 건너 극한지에서 보아보아조 quest를 clear할 시 솔로 플레이어에 도움을 주는 구조 봉화를 획득할 수 있지만 퀘스트 선행 조건이 용결정의 땅 가자부와 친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각 지역의 테도로 quest를 먼저 clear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활이나 한손검 등 속성이 좋은 무기를 사용하는 경우
Unidentified tracks are cropping up all over the New World. It's having an incredible effect on other life in the New World.
These spikes, are they from...
속성별 호석을 미리 제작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호석 하나만 장착해주면 속성 공격력이 그냥 극대화 일어나게 할 수 있는 거. 무속성이나 깡댐 위주의 무기는 마스터 랭크 100 랭크 이후에 네르기간테 무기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 상위 랭크의 네르기간테 무기를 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장식주의 경우 어차피 마랭 후반에도 계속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적당히 그냥 구하세요. 장식주가 많건 적건 4레벨 장식주를 구하다 보면 웬만한 건 다 구해지니 걱정은 걱정 인형에 맡겨주시면 됩니다.
Everyone thought it was just a mere myth. There it is. Velkhana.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